하스스톤 대국민 토크쇼 하스스톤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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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오늘 하스스톤 톡톡톡으로 인사드리는 진행 맡은 이기민, 자 그리고 오늘 함께 타요님과 네, 룩삼님과 함께합니다. 한 주간의 월드 챔피언십 포인트를 살펴보는 순서입니다. 월드 챔피언십 포인트 먼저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시죠. 네, 자 한국 하스스톤 월드 챔피언십 포인트 순위입니다. 지금 순위 등락이 없습니다. 바뀌지 않았다는 뜻이고요. 네, 자 덱 파워 종합 랭킹입니다. 지난주와 비교해 봤을 때 그 순위 변동이 어떤 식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나 지금 확인해 볼 수 있는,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
네.
이 종합 랭킹 순위 변동은 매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아, 네, 이 하스스톤 톡톡톡의 하이라이트죠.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네, 그거 아니잖아요.
톡? 이것도 해야 돼요?
아니죠.
어, 뭐죠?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laughs> 그거 언제 짠 거예요?
네, 방금 생각나서.
<laughs> 플로우가 기가 막혔어요. 네.
사실 랩했던 친구랑 달라요.
어, 그렇습니다. 타요와 룩삼의 무엇이든지 물어보세요 코너입니다.
네.
네, 기억 안 나세요? 너가 타요와를 하면 룩삼의 방송 모니터링 안 하는구만 이거.
이러고 아! 아하. 아, 했어요.
네.
타요와
룩삼의
무엇이든지 물어보세요.
물어보세요.
네, 코너입니다.
아하.
자, 하이라이트 코너인데 정말 이 코너 넘어오기가 굉장히 어렵네요. 네. 자, 인벤 닉네임은 쿼터엘프입니다. 자, 제목은 타요님과 룩삼님의 서로의 덱을 짜줘서 경기를 하면 누가 이길까요? 네. 자, 일단 룩삼님은 먼저 네, 타요 짜줬잖아요.
네.
네, 어떤 컨셉인가요?
그냥 전설을 삼십 장 정도 넣어봤습니다.
음.
음흠. 아, 저는 저번에 제가 기본 카드 대전에서 이겼잖아요. 기본에 충실하라고 전부 다 기본 카드만.
그러면 삼십 장 올 전설 카드 덱 대 기본 카드 덱. 네, 어우, 굉장히 재밌을 것 같은데요. 네, 자, 두 분 그러면은 준비해 주시면은 바로 오늘 첫 번째 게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양심적으로 화면 보고 안 하겠습니다.
음, 자, 준비되면
사제죠, 사제. 내 거 짜준 거, 룩삼님.
네?
내 거 사제예요? 짜준 거?
네.
드루이드가 아니고 사제? 아, 아, 네, 오케이, 오케이.
님 거는 그거예요, 시옷?
네.
네.
준비되셨나요?
네.
네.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타요는 사제. 자, 이어지는 룩삼은 드루이드입니다.
아, 좋아요.
와, 멀록 약탈군으로부터 시작하는 룩삼. 별빛 섬광. 오! 여기는 올전설.
어? 아! 아, 나 사제지. 나, 나 드루이드인 줄 알았어요. 영능으로 저거 잡으려고 그랬어.
아, 이게 무슨 눈이 썩어버릴 것 같네요.
아, 이게
<laughs> 아, 뭐야.
영웅 능력을 사용해주는, 아, 센스.
아, 저 할 게 없어요, 이대. <laughs> 되게 잘못돼 있어요. 왜 넣었어요?
<laughs> 와, 진짜 오랜만에 본다.
오!
남장 리브인데요.
야, 저거 큰일 났는걸? 죽음의 메아리가 두 번이나 발동되잖아? 빨리 죽여야지. <laughs> 그리고 저 덱엔 마법이 없기 때문에 광역기가 없으니까 도럼니 메시지도 지금 나와서 일 딜을 때려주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 되게
끝. 아니, 어떻게 그 덱으로 질 수가 있어요? 아, 정말. 빵점 클래스.
네, 그렇습니다. 바꿔서 해볼까요, 그러면?
바꿔서 하면 저 왜요?
아니, 왜요, 왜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해볼래요? 바꿔서? 누가 이기나?
바꿔서 한번 해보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네, 룩삼 자존심을
네. <laughs>
아니,
지켜주기 위해서.
아니, 서로, 서로, 네, 덱을 짰으니까. 자, 이번에는 룩삼님이 타요 선수의 계정 사제고요. 타요가 드루이드입니다.
<laughs> 어, 굉장히 실제로 굉장히 실망한 표정 지는데. <laughs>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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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그렇습니다.
네.
앞으로 이 두 분의 그런 좀 자존심을 건들 수 있는 그런 대전은 네, 좀 삼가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굉장히 둘이 얼마나 죽이 잘 맞습니까? 네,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정 테스트 질문을 제가 준비를 해봤거든요. 네.
음.
제가 A, B라고 하면은 하나, 둘, 셋 하면 도, 둘이 동시에 A나 또는 B를 외쳐주시면 되는 겁니다.
네.
이김인데 담당 피디 요거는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이 질문은 진짜
난죽택 이런 거, 이런 거 없나요? <laughs>
난 지금을 네 없, 없습니다.
네, 그런 거 없나요?
하나 선택해야 돼요. 이김인데 담당 피디 하나, 둘, 셋!
담당 피디!
담당 피디님. <laughs>
아, 그렇습니다. 네. 두 분의 마음 잘 알겠고요. 네. 아, 이게 나이 드니까 외롭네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저는 이기민 캐스터님을 고르고 싶었습니다.
네.
하지만 타요라는 아이가 득과 실을 굉장히 따지는 아이기
네.
아,
때문에
음.
잠깐만요.
타요가 분명히 담당 피디님을 선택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내 의견보다는 마음이 맞자 해서 저는 담당 피디님을 선택하였습니다.
네. 아, 네.
아, 저는
김민영님, 이거 방송 끝나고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실까요? 타요는 집 가야 되니까.
아, 그렇습니다. 네.
<laughs>
타요 빼고 둘이서.
네, 둘이서 이거 프로그램 앞으로 진행.
네. 그러니까 타요 집도 멀고 하니까 먼저 가.
아, 저 여기서 담당 피디님의 프로그램 회의하려고요.
네. 아, 그거 없, 없어질 예정이에요. 네.
<laughs>
정말 재미있는 프로가 될 것 같다는 말씀을 끝으로 네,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 하스스톤 톡톡톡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네, 이기민 그리고 타요 룩삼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톡.